예를 들어서 당신 혼자서 할 말만 하니 지겨워 라는 방식보다는 당신 혼자서 이야기하지 말고 내게도 말할 기회를 좀 주면 대화가 더 즐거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요. 안녕하세요. 마음쉼 TV 고원장입니다. 오늘도 평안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직장 상사한테 뭐라고 이야기 들어도 자기 할 말 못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오늘 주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직장 스트레스 대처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자기주장의 기술인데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면 상대의 인격과 욕구를 존중하면서도 자기의 소망을 확실하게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우리나라 문화 특성상 장유유서 그리고 겸손이 강조되다 보니 참는 것이 미덕인 줄 잘못 알게 되는데요. 참기만 하다가는 본인이 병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 주장의 기술을 잘 알고 실천하게 되면 상대도 나도 윈윈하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죠. 구체적으로 자기 주장을 잘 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요소를 알아볼게요. 나중에는 내 이야기를 결국 전달하겠지만 우선은 상대에게 예절을 갖추고 상대 이야기를 먼저 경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 입장에 공감을 우선 한 다음에 내가 주장을 해야겠다는 원인이 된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묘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내가 느낀 감정에 대해 표현을 하는 거예요. 보통 그때 느낀 내 감정은 부정적인 감정일 텐데 부정적인 표현 방식보다는 긍정적이고 은유적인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 게 좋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당신 혼자서 할 말만 하니 지겨워 라는 방식보다는 당신 혼자서 이야기하지 말고 내게도 말할 기회를 좀 주면 대화가 더 즐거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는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전달을 하는 겁니다. 이때 한 번에 한 가지 요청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상대가 실제로 실천 가능한 범위의 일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어떤 행동을 할 테니 대신 상대에게 새로운 행동을 부탁하는 형식의 give and take 방식도 좋아요. 마지막으로는 상대가 응했을 경우에 보상을 언급하는 거예요. 당신이 뭐뭐를 해준다면 내가 기분이 좋을 텐데 라거나 뭐뭐를 해주신다면 제가 당신을 더 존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식의 감정적인 보상도 좋습니다. 반드시 보상이 물질적인 필요는 없어요. 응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떤 불이익을 주겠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가능하면 너무 심각하지 않은 경미한 불이익을 제시하는 게 좋습니다. 앞에 이야기들을 다 통틀어서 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평소 까다롭기로 유명한 직장 상사가 있는데 어, 기일이 촉박하게 어떤 안건에 대해 브리핑할 자료를 만들라고 한다고 합시다. 근데 내가 마침 감기 몸살에 시달리고 있고 가정사가 겹쳐서 어, 기일에 맞추기가 어렵다고 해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좋은 예시 답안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팀장님, 저는 팀장님 기대에 맞춰서 최대한 멋진 브리핑 자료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요즘 감기 몸살이 겹치고 가정사가 함께 있어서 어려운 상황이에요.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는 기일이 너무 촉박해서 저를 비롯한 팀원들이 모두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기일을 조금만 연장해 주신다면 회복된 다음에 팀장님 마음에 들도록 최선을 다해서 멋있는 보고서를 작성해서 올릴 테니까요. 제가 드린 말씀을 고려해서 새롭게 결정해 주시면 저를 비롯한 팀원들 사기도 올라가고 팀장님 인기도 한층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식이죠. 위와 같은 과정을 진행할 때 비언어적인 표현들도 참 중요한 요소인데요. 시선, 자세, 표정, 목소리 같은 것이죠. 상대와의 거리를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로 적절하게 띈 상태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시선은 눈을 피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너무 노려보지도 말고 적절하게 눈을 맞춘 상태를 유지해야 되고요. 진지한 표정으로 이야기하되 몸짓과 자세는 너무 경직되지 않은 이완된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렷하고 큰 목소리로 낮고 차분하게 단호한 어투로 이야기하셔야 되고 자연스러운 억양으로 너무 횡설수설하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는 느낌이 좋겠어요. 금방 언급한 비언어적인 표현들을 내가 실제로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멘트를 포함해서 거울 앞에서나 또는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몇 번씩 연습을 해보고 실제 현장에 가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드린 이야기를 요약해 볼게요. 자기 주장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순서에 따라 이야기를 구성하면 좋다. 상대를 존중하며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 다음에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그때 느낀 내 감정을 표현하고 구체적으로 원하는 바를 말하고 마지막으로 상대가 응할 경우에 있을 보상을 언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 이야기들을 할 때 비언어적인 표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평소에 거울이나 동영상 촬영을 통해서 몇 번씩 연습을 해보고 갈 것.
이런 자기주장의 기술이 익숙해지신다면 직장생활뿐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대인관계도 한층 부드러워질 거고요. 여러분들 자신의 마음 건강도 지켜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제 영상을 쉽고 편안하게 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마음이 쉬어가셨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